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URA TV입니다. 오늘은 잭 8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잭 8의 기존의 캐릭터랑 좀 많이 바뀌어서 기본적인 콤보를 조금 알려드리면서 뭐 특성 같은 것도 살짝 있으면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잭 어퍼는 똑같습니다. 근데 어퍼가 여기서 왼손 눌러주면 3 오른손 어퍼 다음에 왼손 눌러주면 이게 위로 때리는데 이게 풀 차지까지 들어가요. 데미지가 고데미지가 나오죠. 이런 게 있고 이게 토네이도로 시작입니다. 그리고 또 토네이도가 3 왼손 왼손도 토네이도예요. 그래서 기존 콤보에서 똑같이 토네이도 콤보를 써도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토네이도가 뭐가 있냐, 앞으로 왼손 오른손 왼손 이것도 토네이도예요. 그래서 때려주고 이렇게 때려줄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토네이도가 되죠. 근데 토네이도가 또 있는 게 이 뒤 왼발 오른손 아니면 앞으로 왼발 다음에 2를 유지하면 자세가 나갑니다. 근데 이 자세, 특수 자세인데 이 특수 자세에서 그냥 왼손 누르면 이 기술이 나갔는데 이 특수 자세를 잡고 앞으로 왼손을 6 왼손을 눌러주면 기술이 다르게 나가요. 이것도 토네이도예요. 이렇게. 그래서 콤보를 때릴 때 여러 가지 콤보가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도 콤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좀 어렵다 하시면 그냥 콤보를 때려주고 아까 알려준 대로 콤보를 이렇게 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어퍼, 앞오른발, 그리고 어퍼, 앞오른발, 9, 3단, 앞, 2, 1, 이거 2, 1, 1 이렇게 이것까지 콤보가 돼요. 그래서 2, 1, 1 달려가서 다시 2, 1, 1 이렇게 콤보가 돼요. 이게 좀 쉬운 콤보인데 만약에 조금 자신 있다 그러면 이렇게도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자세를 잡고 6 왼손이 토네이도 콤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scissors 다음에는 왼 어퍼 하고 다시 잡고 6 왼손 달려가서 딴 딴 그리고 딴 이렇게까지 들어가요. 근데 이게 어려우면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해주고 이렇게 해도 무방합니다. 아니면 해주고 해주고 두 번, 어쨌든 이 콤보를 무조건 연습하셔야 돼요. 두 번 하고 안전 상태에서 6 왼손 달려가서 딴 딴 딴 이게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데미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데미지 차이가 난다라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다시 딴 딴 딴 66이죠. 근데 이걸 두 번 하고 날리고 딴 딴 딴 하면 데미지가 매우 세죠. 이렇게 셉니다. 그래서 벽도 잘 보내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어퍼 다음에 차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차지가 있고 그 다음에 차지하고 이 상태를 유지하면 또 자세 잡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날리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좋고, 근데 풀 차지 했을 때가 데미지가 세거든요. 근데 이 풀 차지 왼손을 누른 상태에서 풀 차지에서 날리기가 되는데 이걸 하고 달려가서 앞으로 까고 이렇게까지 확정으로 콤보 들어가요. 이게 9콤으로 쉬워요. 달려가서 앞으로 오른발, two 잽, 앞 1, 2, 1 이렇게 콤보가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날려주고 앞으로 오른발, two 잽, 1, 2, 1 앞으로 유지하고 때리셔야 됩니다. 근데 조금 더 또 좀 더 때리고 싶다 그러면 때려주고 이렇게까지 돼요. 이게 쭉 날아가겠죠, 콤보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 콤보기 때문에 이걸 외우셔야 되고, 이제 벽콤으로 좀 얘기를 좀 드릴게요. 벽으로 좀 가봅시다. 날려주고 벽으로. 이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게 쉬운 콤보. 쉬운 콤보인데 이게 좀 안 들어갈 때가 있어서 이렇게 콤보 때리는 게 조금 더 안전해요. 이렇게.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벽에 다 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벽콤을 어떻게 때리냐. 3 왼손 왼손도 이게 토네이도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 토네이도가 됐을 때 타수가 먹어요. 그래서 이 9, 3단을 했을 때 이게 들어가는 상황도 있지만 거의 웬만하면 안 들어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들어가야 돼 막타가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콤보가 안 들어가요. 이 다음에가 콤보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2타로 줄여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2타로 했을 경우에는 간단해요. 앞으로 오른발 잭상고 하시면 돼요. 왼어퍼 1 앞으로 오른발 잭상고 하면 콤보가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앉은 상태에서 기상 왼발도 자세가 되는데, 이 왼발 다음에 레버를 아래로 내려주면 자세를 잡고 여기서 6 오른손을 해주면 벽콤이 됩니다. 어떤 얘기냐? 이거예요. 이렇게 이 콤보가 벽콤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에서 밑으로, 이 자세에서 6을 해주고 6 command를 입력한 상태에서 command가 된다. 여기도 특수 command가 또 있다. 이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여기서 자세를 잡죠. 근데 여기서 그냥 오른손을 쓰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자세를 잡고 6 오른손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벽콤이에요. 그래서 이게 토네이도가 있고 또 뭐가 있냐? 초익스가 토네이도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똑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초익스는 1타기 때문에 타수가 덜 먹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익스로 날렸다 하고 이거 하고 자세 잡고 6 오른손 하면 이렇게까지 콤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1타를 했을 때 이렇게 되고 2타를 했을 때는 그냥 앞으로 오른발 잭상고 하시면 돼요. 이게 쉬워요. 그냥 왼어퍼 1 앞으로 오른발 잭상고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잭은 특성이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게 히트가 되잖아요. 근데 자세가 됐을 때 여기서 오른손 그리고 왼손을 썼을 때 게이지가 더 답니다. 근데 여기서 파크가 추가돼요. 파크가 추가돼요. 이렇게 파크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가드 데미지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 가드 데미지가 나오는데 맞히면 베스트고, 가드 됐을 경우에도 가드가 됐을 때도 이 잭면장이 확정이기 때문에 이 잭면장 스매시가 확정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특수 자세에서 가드를 해도 12프레임까지 확정이라는 얘기예요. 맞히면 더 대박. 맞히면 뭐 콤보 때려주면 되고, 이렇게 하고 때려주면 되고, 이게 가드가 됐을 경우에는 여기서 중요한 게 12프레임까지 확정이에요. 가드가 됐을 때는.
하고 이게 상황이 될지 안 되는데 이게 가드되면 일격까지 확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잭맨장 스매시가 잭맨장이기 때문에 10프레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확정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에서를 하단은 없습니다. 제가 일단 아는 거는 여기서 양손을 하면 잡기가 나가고 여기에서 왼발을 하면 찍기. 근데 이 찍기가 앉은 상태나 선 상태나 이번에 유지가 된다는 것도 바뀌었고, 여기서 왼손을 하면 이렇게 노멀을 맞아도 이렇게 자빠진다. 근데 여기서 초익수를 때려주면 베스트겠죠. 그리고 오른손은 이거, 오른발은 발차기. 이것도 상단이에요. 근데 이것도 이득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인 걸 좀 알려드렸으니까 이걸 보시고 좀 콤보 연구를 뭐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알고 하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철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피스.